뭐야?
1등 마음에 안 들어요. 박종신 변태.
유희왕이랑 탑플레이도 어디 갔냐고.
최성만 뭐야, 너 왜 여기 있어? 저만 나오는 거 아니에요?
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인사드려요. 사귀고 싶은 남자 1위 최성만입니다. 우와, 이거 어릴 때 사먹던 불량식품인데.
최성만 씨 특집으로 준비한 문방구 불량식품 월드컵입니다.
단독 출연 너무 좋아요. 얼른 고고싱 하자고요. 어릴 때 밭두렁 많이 사먹었는데 딱딱해서 턱 아프지만 맛있음. 오, 사탕계의 양대 산맥. 신호등 사탕은 솔로 무대 나눠 먹으면 딱이네요. 저는 이 페인트 사탕 진짜 좋아했어요. 입술 빨개지려고 먹는 여자애들도 있었죠. 이거 먹고 조퇴하려다가 혼나본 사람. 여름에 과일젤리 얼려먹는 거 빠질 수 없죠. 하지만 과일젤리 고맨나사이. 아폴로 하나씩 나눠 먹던 추억 잊지 못해. 초등학교 시절 자주 사먹던 제 one pick은 아폴로입니다.
시청자분들께 마지막 인사 해주세요.
네, 여러분, 종신이의 라떼는 특집 앞으로도 공감 많이 드릴 테니 사랑해주세요.
오늘 특집 출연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어요. 보통 남자 박종신도 찍자고요. 나 출연하고파. 그럼 모두 안녕.
그럼 모두 안녕.
박종신이 오늘 회식 쏜대요.
아, 최성만 진짜.